하면 제일 좋은 기름이 비행기에 넣는 항공유예요. 에너지율이 제일, 최고로 높거든요. 그래서 최고 비싸죠. 그 다음에 휘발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등유, 경유, 미네랄 오일, 그 다음에 이 오일, 그 기름을 다 빼고 난 찌꺼기가 그 콜타르라고 해서 아스팔트 까는 원료죠. 그래서 마지막에 나오는 게 이게 아스팔트라기보다는 콜타르예요. 근데 요 미네랄 오일이라고 하는 요 기름이 일반 화장품의 유효 성분은 이십 퍼센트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물과 기름이 채우는 거죠. 채워서 양을 늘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증량제로 미네랄 오일이 들어가게 되면 이 기름이 피부에 막을 형성해 주니까 건조함은 막아줘요. 근데 그것이 장기간 사용했을 때 아까 호흡이 안 되고, 호흡이 안 되니까 누렇게 뜨고, 또 이 기름이 산화가 되면서 기미나 주근깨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고 모공이 벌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뉴스킨은 이런 거를 쓰질 않는 거예요. 장점이 있어요. 미네랄 오일을 모든 화장품에서 쓰거든요. 장점은 뭐냐면 미네랄 오일이 부작용이 없어요. 어떤 피부가 써도 부작용이 없고 윤기가 반짝반짝 나요. 윤기가 나거든요. 그리고 땡기지가 않아요. 일단 쓰면 어떤 피부도 건조하지 않아요. 악성 피부도. 그래서 일반적인 회사들이 트러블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단 몇 초의 광고로 하기 때문에 우리처럼 피부 깊숙이 들어가면 이런 영향현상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광고하는 회사들은 그거 어떻게 감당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싼 원료로 써서 가격도 낮추고 이런 걸로 써서 이 아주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누렇게 뜨는 거, 기미 잡티가 생기는 거, 모공이 벌어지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어, 우리 회사는 이 단점을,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한 방울도 이걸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대신에 뉴스킨은 유효성분이 사십 퍼센트예요. 일반에서는 이십 퍼센트고 유효성분 사십 퍼센트에 알로에베라를 육십 퍼센트를 넣었다는 거죠. 그것도 코스타카, 코스타리카 사막 지방에서 사는 자연산 알로에를 섞어 뿌리 제거하고 겉껍질 다 제거하고 베라만, 중심 부분에 있는 베라만 쓴다. 그리고 이 알로에는요, 수확하는 순간 얘네가 그 빨리 파괴가 돼요, 이 성분이. 그래서 그, 그 현장에서 이거를 빨리 가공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알로에베라는 살균, 진정, 보습, 미백, 광택, 이 캘리포니아 여기 사 년산 아주 키도 작죠. 그런 알로에를 쓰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증량제가 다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